긴급 제보입니다. 지금 인천공항에서 믿기 힘든 장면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귀국 대신 한국을 선택하는 외국인들이 늘어나고 있는 것입니다. 세계가 흔들릴 수밖에 없는 이 충격적인 선택, 그리고 그 배경에 자리한 한국의 압도적인 현실. 지금부터 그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진실의 전말을 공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안나 슈나이더입니다. 제 세상은 언제나 예측 가능한 질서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저는 독일 베를린에서 국제관계학을 공부하며 세상을 숫자로 된 통계와 명료한 논리로 이해하는 학생이었죠. 감정에 휩쓸리기보다는 차분한 분석을 통해 본질을 파악하는 것이 진실에 닿는 길이라 믿었습니다. 제 삶은 마치 잘 정리된 도서관의 책들처럼 모든 것이 제자리에 있어야만 마음이 놓이곤 했네요. 제게 독일이라는 나라는 바로 그런 합리성과 질서의 상징과도 같았습니다. 저는 이 단단하고 안정적인 땅 위에서 제 미래 역시 계획대로 차분히 그려나갈 수 있을 것이라 조금도 의심하지 않았습니다. 모든 것이 명확했기에 불안할 이유조차 없던 시절이었군요. 그토록 견고하던 제 세계에 아주 작은 균열이 있었다면 그건 바로 할아버지의 서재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곳에는 빛바랜 흑백 사진 한 장이 늘 같은 자리를 지키고 있었죠. 군복 차림의 젊은 할아버지는 제가 한 번도 본 적 없는 낯선 땅을 배경으로 서 계셨습니다. 가족들은 그 사진 속 장소가 한국이라는 것, 그리고 할아버지께서 그곳의 전쟁에서 평생의 상처를 얻으셨다는 것 외에는 말을 아끼더군요. 그 침묵은 제게 풀리지 않는 수수께끼처럼 느껴졌습니다. 할아버지의 유품 상자 깊숙한 곳에서는 의미를 알 수 없는 낡은 훈장 하나가 발견되기도 했네요. 그 사진과 훈장은 논리로는 도저히 설명되지 않는 제 가족사 한가운데의 공백이었습니다. 저는 언젠가 반드시 그 빈 곳을 제 눈으로 확인하고 채워 넣어야만 한다고 다짐하곤 했습니다. 평온했던 제 일상은 어느 늦은 오후 유리잔처럼 산산조각 났습니다. 여느 때처럼 수업을 마치고 집으로 향하던 길, 광장은 갑자기 아수라장으로 변해버렸죠. 거대한 함성과 분노에 찬 구호들이 공기를 찢는 듯했습니다. 저는 영문도 모른 채 성난 시위대의 거대한 물결에 휩쓸리고 말았습니다. 단단할 것만 같았던 도시의 질서는 순식간에 무너져 내렸고 이성과 합리는 그곳에 존재하지 않았습니다. 누군가 저를 거칠게 밀치는 순간 저는 중심을 잃고 차가운 바닥으로 내동댕이 쳐졌네요. 제가 굳게 믿었던 합리적인 사회의 안전망이 그 순간 제 앞에서 힘없이 찢어지는 것만 같았습니다. 그날 저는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제가 알던 세상이 얼마나 쉽게 부서질 수 있는지를 말입니다. 병원에서 눈을 떴을 때 저를 감싼 것은 인간적인 위로가 아닌 차가운 소독약 냄새뿐이었습니다. 경찰에게 저는 수많은 피해자 중 한 명의 숫자에 불과했죠. 제 이야기는 그저 서류 위 빼곡한 활자 중 하나가 될 뿐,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더군요. 아무도 제게 왜 이런 일을 겪어야만 했는지 설명해주지 않았습니다. 몸의 상처가 아물어갈수록 마음속에는 깊은 불신과 환멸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믿었던 이 나라는 더 이상 저를 지켜줄 수 없다는 슬픈 확신이 들었네요. 저는 이 차갑고 무관심한 땅을 떠나야만 했습니다. 어쩌면 할아버지의 사진 속 그 미지의 땅에 제가 잃어버린 무언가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마지막 희망을 붙잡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저의 한국행은 시작되었습니다. 한국으로 떠나겠다는 제 결심은 주변의 거센 저항에 부딪혔습니다. 대학 강의 시간, 교수님께서는 제 연구 계획을 들으시고는 고개를 저으셨죠. 그분은 한반도의 지정학적 위험성을 언급하며 차라리 일본이나 중국을 연구하는 것이 훨씬 안정적일 것이라는 충고를 건넸습니다. 친구들 역시 저를 말리는 분위기였네요. 뉴스에서 본 한국은 늘 군사적 긴장감이 흐르는 위험한 곳이라며 걱정했습니다. 심지어 텔레비전에서는 연일 한반도의 위기 상황을 긴급 속보로 내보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마음을 굳힌 뒤였습니다. 제가 독일에서 겪었던 차가운 무관심보다 더 위험한 것은 없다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러던 중 제 기숙사에 새로운 룸메이트가 들어왔는데 바로 한국에서 온 유학생 수진이었습니다. 그녀의 등장은 제 어두웠던 일상의 작은 빗줄기처럼 다가왔죠. 수진은 처음 만난 날부터 유창한 독일어와 영어를 구사하며 저를 놀라게 했습니다. 토론 수업에서는 교수님의 어떤 질문에도 막힘없이 대답하는 그녀의 모습에 모두가 감탄할 정도였네요. 저는 한국인은 경쟁심이 강하고 똑똑하다는 첫인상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제게 김치와 한글, 그리고 세계를 뒤흔들고 있는 케이팝에 대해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위험한 나라에서 온 사람이라고는 믿기지 않을 만큼 밝고 에너지가 넘치는 그녀를 보며 제 안의 혼란은 더욱 깊어져만 갔습니다. 제 결심을 더욱 확고하게 만든 것은 경쟁자의 등장이었습니다. 국제관계학 전공 발표 시간, 저는 루카스라는 학생과 아시아의 미래를 주제로 논쟁을 벌이게 되었죠. 루카스는 아시아 연구의 정답은 일본이며 한국은 아직 지역 강국 수준에 머물러 있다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그의 자신감 넘치는 목소리에 많은 학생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동조하는 분위기더군요. 저는 순간적으로 수진의 총명한 얼굴을 떠올렸습니다. 제가 직접 보고 느낀 한국인의 잠재력은 결코 루카스의 주장처럼 단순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저는 용기를 내어 반론을 제기했지만 구체적인 증거가 부족했던 제 목소리는 힘을 잃고 말았습니다. 발표가 끝난 뒤 저는 깊은 굴욕감에 휩싸였습니다. 마치 싸움에서 지고 돌아온 병사처럼 무력하게 느껴졌네요. 그때 교수님께서 제게 다가와 조언을 건네셨습니다. 만약 루카스의 주장을 진심으로 반박하고 싶다면 책상 앞에서가 아닌 직접 그 땅에서 답을 찾아야 할 것이라는 말씀이셨죠. 그 말은 제 가슴에 불을 지폈습니다. 저는 더 이상 망설일 이유가 없었습니다. 루카스를 이기기 위해서라도 그리고 제 안의 수수께끼를 풀기 위해서라도 반드시 한국으로 가야만 했습니다. 학문적 호기심은 이제 승부욕과 뒤섞여 제 등을 떠미는 강력한 동력이 되었습니다. 본격적으로 한국행을 준비하자 마지막 관문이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가족의 반대였죠. 저녁 식탁에서 제 계획을 들으신 아버지의 얼굴은 그 어느 때보다 굳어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할아버지께서 부상을 입으신 바로 그 땅에 제 발을 들일 수는 없다고 선언하셨습니다. 어머니께서는 눈물을 글썽이며 차라리 안전한 프랑스로 교환학생을 가는 것이 어떻겠냐고 저를 설득하셨네요. 옆에서 이 소식을 들은 루카스는 제 실패를 확신한다는 듯 비웃음을 흘렸습니다. 제 주변의 모든 세상이 마치 저를 막아서는 거대한 벽처럼 느껴지더군요. 저는 다시 한번 깊은 내적 갈등에 휩싸였습니다. 모두가 등을 돌렸다고 생각한 순간 제 손을 잡아준 것은 수진이었습니다. 그녀는 흔들리는 제 눈을 바라보며 진심 어린 말을 건넸죠. 다른 사람들의 말이 아닌 당신이 직접 보고 경험한 것만이 진짜 답을 알려줄 것이라는 그 말이 제 마음을 관통했습니다. 그 한마디가 제 모든 망설임을 씻어내는 듯했습니다. 저는 부모님의 반대와 경쟁자의 조롱을 뒤로하고 마침내 한국으로 향하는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유학이 아니었습니다. 무너진 제 자신을 일으켜 세우고 세상의 편견에 맞서기 위한 저만의 여정의 시작이었습니다. 오랜 비행 끝에 마침내 한국 땅에 첫 발을 내딛는 순간 저는 제 눈앞에 펼쳐진 광경에 숨을 멈췄습니다. 인천공항 입국장은 마치 거대한 파도처럼 밀려드는 인파로 가득했습니다. 전 세계 각지에서 온 십만 명에 가까운 사람들이 거대한 물결을 이루며 움직이는 모습은 그야말로 장관이었죠. 한쪽에서는 씨엔엔 카메라팀이 이 놀라운 장면을 실시간으로 보도하며 흥분을 감추지 못하더군요. 그때 안내 로봇 한 대가 부드럽게 미끄러지며 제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놀랍게도 그 로봇은 제게 유창한 독일어로 인사를 건네며 도움이 필요한지 묻는 것이었네요. 이곳은 제가 상상했던 위험한 분쟁 지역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미래의 한 장면 속에 들어와 있는 듯한 착각마저 들게 했습니다. 공항을 빠져나오는 모든 과정은 충격의 연속이었습니다. 길게 줄을 설 것이라 예상했던 입국 심사는 자동화된 시스템 덕분에 단 십 초 만에 끝나버렸죠. 제 여권을 스캔하고 얼굴을 인식하자마자 부드럽게 문이 열렸습니다. 서울로 향하는 공항철도에 올라타자 또 다른 신세계가 펼쳐졌네요. 모든 좌석에는 개인용 스크린이 설치되어 있었고 객차 안에서는 무료 와이파이가 끊김없이 제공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스마트폰으로 모든 결제를 처리하고 있었죠. 위험한 나라라는 제 머릿속에 낡은 편견이 산산조각 나는 소리가 들리는 듯했습니다. 저는 완전히 새로운 세계에 도착했음을 실감했습니다. 밤 열한 시가 넘은 시각, 제가 도착한 명동의 거리는 대낮처럼 환하게 빛나고 있었습니다. 잠들지 않는 도시라는 말이 무슨 뜻인지 비로소 온몸으로 체감할 수 있었죠. 수많은 인파가 거리를 가득 메우고 있었고 그들의 얼굴에는 피곤함 대신 활기가 넘쳐 흘렀습니다. 한 화장품 가게 앞에는 독일에서 온 관광객들이 무언가를 사기 위해 길게 줄을 서 있는 모습도 보였네요. 하지만 무엇보다 저를 놀라게 한 것은 자정이 가까운 시간임에도 불구하고 젊은 여성들이 아무런 걱정 없이 혼자 거리를 활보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베를린에서는 상상하기 힘든 너무나도 평화로운 풍경이었죠. 저는 그 모습을 한참 동안 멍하니 바라보았습니다. 잠시 거리를 걷는 동안 순찰차가 세 번이나 제 곁을 조용히 스쳐 지나갔습니다. 그 모습은 제게 불안감이 아닌 깊은 안도감을 선사해 주더군요. 우연히 들어간 편의점은 제게 또 다른 문화 충격을 안겨주었습니다. 그 작은 공간 안에서 은행 업무와 택배 발송은 물론 와인까지 살 수 있는 만능 시스템에 감탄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위험하고 불안정할 것이라는 저의 오랜 편견은 하룻밤 사이에 완전히 녹아내렸습니다. 오히려 이곳 서울은 제가 알던 그 어떤 유럽의 도시보다 더 안전하고 역동적인 곳이라는 확신이 들더군요. 한국 생활 초반, 저는 이 사회를 움직이는 거대한 에너지에 매료되었습니다. 한 번은 간단한 은행 업무를 보기 위해 주민센터를 방문한 적이 있었죠. 독일이었다면 몇 주 전에 예약하고 반나절은 꼬박 기다려야 했을 일이었습니다. 저는 당연히 기나긴 대기 시간을 각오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놀랍게도 제 모든 서류 처리는 단 십 분 만에 끝나버렸습니다. 제 앞에서 서류를 처리해주던 직원의 빠르고 정확한 손놀림을 저는 잊을 수가 없네요. 그 효율성은 제가 사고를 당했을 때 겪었던 독일의 차갑고 더딘 관료주의와는 너무나도 대조적이었습니다. 이곳의 속도는 단순히 빠른 것이 아니라 사람을 향한 배려가 담겨있는 듯했습니다. 동네의 작은 카페에만 가보아도 그 열기를 느낄 수 있었죠. 노트북을 펴고 자신의 사업 계획을 토론하는 젊은이들의 눈빛은 정말 뜨거웠습니다. 학생들은 밤늦도록 자리를 지키며 미래를 위한 공부에 열중하고 있더군요. 빨리빨리라는 말 속에는 조급함이 아닌 더 나은 내일을 향한 집단적인 열망이 담겨 있는 것 같았습니다. 모두가 멈추지 않고 앞으로 나아가는 이 도시의 역동성은 과거의 상처에 갇혀있던 제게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어 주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생활에 조금씩 익숙해질 무렵 저는 서울에 있는 전쟁기념관을 찾았습니다. 할아버지의 사진 속에 담긴 비밀을 풀기 위한 첫걸음이었죠. 전시관을 천천히 둘러보던 제 발걸음이 한쪽 구석에서 우뚝 멈춰 섰습니다. 그곳에는 너무나도 익숙한 독일의 국기가 걸려 있었기 때문입니다. 저는 믿을 수 없다는 생각에 조심스럽게 그 앞으로 다가갔네요. 안내문에는 천구백오십 년부터 오십삼 년까지 이어진 전쟁 당시 독일에서 의료지원단을 파견했다는 기록이 선명하게 적혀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제 머릿속에 아버지가 들려주셨던 할아버지의 이야기가 스쳐 지나갔습니다. 저는 떨리는 손으로 빛바랜 흑백 사진들을 하나씩 훑어보았습니다. 수많은 낯선 얼굴들 속에서 제 심장이 쿵하고 내려앉는 순간이 찾아왔죠. 사진 한쪽에 서 있는 젊은 의무병의 얼굴이 틀림없는 제 할아버지의 젊은 시절 모습이었기 때문입니다. 순간 눈앞이 흐려지며 뜨거운 것이 뺨을 타고 흘러내렸습니다. 저는 한참 동안 그 사진 앞에서 움직일 수가 없었네요. 이 나라는 자신들을 돕기 위해 아주 먼 곳에서 찾아온 젊은이들의 작은 희생조차 잊지 않고 있었습니다. 할아버지의 상처가 아픔으로만 남아있던 제 마음속에 이 나라와 저 사이에 깊고 단단한 연결고리가 생겨나는 듯한 느낌이었습니다. 그 사진 속 젊은 할아버지의 눈빛을 마주한 순간 제 머릿속 깊은 곳에 잠겨있던 오래된 기억 하나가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아주 어릴 적 할머니께서 밤에 잠 못 드는 저를 위해 나지막이 들려주셨던 이야기였죠. 할아버지는 전쟁터에서 싸우는 군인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는 의무병이었다고 하셨습니다. 젊은 의사였던 할아버지는 폐허 속에서 피어나는 희망을 돕고 싶다는 마음 하나로 머나먼 한국 땅을 밟으셨다고 하더군요. 할머니의 이야기는 언제나 한 장면에서 멈추곤 했습니다. 바로 공포에 질린 눈으로 울고 있던 작은 한국인 소녀를 만났던 그날의 이야기였습니다. 할머니의 목소리를 따라 제 상상 속 풍경은 잿더미가 된 어느 마을로 향했습니다. 모든 것이 부서지고 불타버린 그곳에서 할아버지는 후퇴하라는 명령을 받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는 모두가 떠난 폐허 속에서 홀로 울고 있던 작은 아이를 차마 외면할 수 없었죠. 의사로서의 사명감 이전에 한 인간으로서의 연민이 그의 발걸음을 붙잡았던 것입니다. 할아버지는 아이에게 다가가 흙투성이 얼굴을 닦아주며 괜찮을 것이라고 속삭였습니다. 아이는 말이 통하지 않았지만 할아버지의 따뜻한 눈빛을 보며 조금씩 울음을 그쳤다고 하네요. 그 순간 하늘을 찢는 굉음과 함께 근처의 건물이 화염에 휩싸였다고 했습니다. 할아버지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작은 아이의 위로 몸을 던져 그를 감싸 안았습니다. 모든 것을 집어삼킬 듯한 폭발 속에서 할아버지는 자신의 등 뒤로 무너져 내리는 건물의 파편들을 온몸으로 막아냈죠. 그 덕분에 아이는 상처 하나 없이 무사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이를 구한 대가로 할아버지의 한쪽 다리는 무너진 잔해 밑에 깔려버리고 말았습니다. 그것이 바로 할아버지께서 평생 지팡이를 짚게 되신 이유였습니다. 할아버지는 평생 그 아이의 생사를 알지 못한 채 살아가셨다고 합니다. 가족들이 한국 이야기에 침묵했던 것은 부끄러움이나 원망 때문이 아니었죠. 그것은 한 생명을 구한 영웅적인 행동 이면에 그 아이를 끝까지 지켜주지 못했다는 깊은 아픔과 그리움이 숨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저는 비로소 모든 것을 깨달았습니다. 할아버지의 상처는 단순한 전쟁의 흉터가 아니라 이름 모를 아이를 향한 숭고한 사랑의 증표였습니다. 제 할아버지는 이 땅의 피해자가 아니라 이 땅을 지키려 했던 수호자 중 한 분이었던 것입니다. 전쟁 기념관을 나온 뒤에도 제 마음은 한동안 진정되지 않았습니다. 저는 근처 공원 벤치에 앉아 할아버지의 얼굴이 담긴 사진을 하염없이 바라보았죠. 그동안 제게 미스터리이자 아픔이었던 할아버지의 과거가 이제는 저와 이 땅을 이어주는 다리가 된 것만 같았습니다. 저희 가족이 그 아픔을 애써 외면하며 침묵으로 덮어두려 했던 것과는 달리 한국은 그 모든 상처를 기억하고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그것은 과거에 얽매이는 것이 아니라 상처를 마주하고 그것을 역사의 일부로 끌어안는 용기처럼 느껴졌네요. 저는 그날 처음으로 진정한 치유의 의미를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 경험은 제 연구의 방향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더 이상 루카스를 이기기 위한 경쟁심이나 차가운 국제 정세 분석은 중요하지 않게 되었죠. 제 연구는 이제 어떻게 한 나라가 끔찍한 비극을 딛고 일어서는가에 대한 질문으로 바뀌었습니다. 받은 은혜를 잊지 않고 기억하는 이 나라의 힘은 어디에서 나오는 것일까요? 그 질문에 대한 답을 찾는 것이야말로 제가 이곳에 온 진정한 이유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제 학문적 여정은 그날 이후로 비로소 영혼을 얻게 되었습니다. 제 개인적인 가족사와 한국의 역사가 하나로 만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서울에서 열린 국제포럼은 제게 또 다른 운명의 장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저는 다시 루카스와 마주치게 되었죠. 그는 여전히 자신감 넘치는 표정으로 연단에 서 있었습니다. 루카스는 일본의 경제 데이터를 근거로 들며 한국은 여전히 일본의 성공 모델을 따라가는 나라에 불과하다는 주장을 펼쳤습니다. 그의 냉철하고 분석적인 발표에 일부 청중들은 고개를 끄덕이는 듯 보였네요. 저는 그의 발표를 들으며 조용히 주먹을 쥐었습니다. 그가 제시하는 차가운 숫자들 너머에 있는 한국의 진짜 힘을 저는 이미 제 눈으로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이제는 제가 답을 해야 할 차례였습니다. 제 발표 차례가 되자 저는 망설임 없이 연단에 올랐습니다. 저는 한국이 분단이라는 아픔 속에서도 어떻게 세계의 중심으로 떠오르고 있는지를 이야기했죠. 책에 나오는 이론 대신 제가 직접 경험한 사실들을 증언했습니다. 십만 명의 인파로 가득 찼던 인천공항의 풍경과 새벽에도 안전하게 빛나던 서울의 밤거리, 그리고 제 할아버지의 희생을 기억해준 이 나라의 따뜻한 마음에 대해 생생하게 설명했습니다. 제 이야기가 계속될수록 청중들의 표정이 바뀌는 것이 느껴지더군요. 최종 질문 시간에 한 참석자가 물었습니다. 한국은 왜 세계의 중심인가 하고 말입니다. 저는 확신에 찬 목소리로 대답했고 발표가 끝나자 장내에서는 뜨거운 박수갈채가 쏟아졌습니다. 쏟아지는 박수 소리를 들으며 저는 이전과는 다른 종류의 희열을 느꼈습니다. 그것은 단순히 경쟁자를 이겼다는 성취감과는 다른 것이었죠. 루카스의 발표는 정교했지만 영혼이 없는 데이터의 나열에 불과했습니다. 하지만 제 발표에는 제가 직접 보고 느낀 이 땅의 심장 박동이 담겨 있었습니다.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한 나라를 진정으로 이해한다는 것은 통계표를 외우는 것이 아니라 그 나라 사람들의 삶 속으로 들어가는 것임을 말입니다. 지식은 머리가 아닌 가슴으로 완성된다는 평범한 진리를 저는 바로 그 연단 위에서 비로소 체득하게 되었습니다. 포럼이 끝난 뒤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많은 학자들이 루카스가 아닌 제게 다가와 질문을 건네기 시작했죠. 그들은 제 생생한 경험담에 큰 관심을 보이며 한국의 연구자들과 연결해 줄 수 있겠냐는 부탁까지 했습니다. 저는 어느새 변방의 이방인 학생이 아니라 세계와 한국을 잇는 작은 다리가 되어 있었습니다. 이곳에 오기 전까지 저는 제가 학문의 중심지인 유럽을 떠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제는 알 수 있었습니다. 제가 떠나온 것이 아니라 새로운 중심을 향해 걸어 들어왔다는 사실을 말입니다. 포럼이 끝난 후 수진은 저를 자신의 가족이 사는 한옥집으로 초대했습니다. 고즈넉한 한옥의 문을 열고 들어서는 순간 따뜻한 온기가 저를 감싸는 듯했죠. 수진의 가족들은 마치 오래전부터 저를 알고 지낸 사람들처럼 환하게 웃으며 맞아주었습니다. 정성스럽게 차려진 식탁에는 처음 보는 한국의 전통 음식들이 가득했네요. 낯선 땅에서 혼자 지내며 느꼈던 외로움이 눈 녹듯 사라지는 기분이었습니다. 식사를 마친 후 수진의 어머니께서는 제게 작은 노트를 선물로 건네셨습니다. 아름다운 한지로 만들어진 그 노트의 첫 장에는 서툴지만 정성이 담긴 글씨가 적혀 있었습니다. 그 글귀가 제 마음을 깊이 울렸습니다. 환영합니다. 우리의 새로운 가족이라는 짧은 문장이었습니다. 저는 그만 참지 못하고 눈물을 글썽이고 말았네요. 이 나라는 낯선 이방인을 단순한 손님으로 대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마음을 열고 기꺼이 가족의 일원으로 품어주는 사람들이더군요. 독일 병원의 차가운 분위기와는 너무나도 다른 따뜻함이었습니다. 루카스와의 차가운 경쟁 속에서 지쳐있던 제 마음이 치유되는 듯했죠. 한국이라는 나라의 진짜 힘은 바로 이 정이라는 것에서 나오는 것이 아닐까 생각했습니다. 이 소중한 경험은 귀국과 잔류를 고민하던 제 마음의 저울추를 더욱 무겁게 만들었습니다. 한국에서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을 무렵, 저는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독일에서 걸려온 부모님의 전화는 제 마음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죠. 아버지는 할아버지의 상처를 다시 이야기하시며 이제 그만 돌아오는 것이 어떻겠냐고 간절하게 호소하셨습니다. 루카스는 제 발표가 감정에 치우친 선동에 불과했다며 저를 조롱하는 메시지를 보내왔네요. 주변의 목소리들은 저를 끊임없이 흔들었습니다. 어쩌면 내가 정말 잘못된 선택을 한 것은 아닐까 하는 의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혼란스러운 마음을 안고 며칠 밤을 지새워야만 했습니다. 이 길이 정말 맞는 길인지 제 자신에게 수없이 되물었습니다. 학술대회의 마지막 날, 폐막식에서 최우수 논문상 수상자로 한국의 젊은 학생이 호명되었습니다. 씨엔엔 방송은 한국이 이제 학문과 산업의 새로운 허브로 부상하고 있다는 보도를 내보내고 있었죠. 그 모습을 씁쓸히 지켜보던 루카스는 조용히 자리를 떴습니다. 그때 한국의 한 노교수님께서 제게 다가와 이곳에 남아 연구를 계속해보라는 제안을 하셨습니다. 저는 그 순간 깨달았습니다. 이곳에 남는 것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거스를 수 없는 시대의 흐름에 합류하는 것임을 말입니다. 한강의 야경을 바라보며 저는 마침내 제 마음속에 길고 긴 방황을 끝낼 결론을 내렸습니다. 호텔 방에 홀로 앉아 저는 지난 시간들을 천천히 되짚어 보았습니다. 귓가에는 여전히 저를 만류하던 아버지의 목소리와 비웃던 루카스의 목소리가 맴도는 듯했죠. 하지만 제 머릿속에는 한국에서 제 눈으로 직접 목격했던 장면들이 더욱 선명하게 떠올랐습니다. 십만 명의 인파가 몰려들던 인천공항의 거대한 물결과 심야에도 안전하게 빛나던 서울의 거리가 스쳐 지나갔네요. 국제포럼에서 전 세계의 시선이 한국의 연구에 집중되던 그 뜨거운 순간도 잊을 수 없었습니다. 수진의 가족이 살던 한옥의 따뜻한 온기와 저를 가족이라 불러주던 그들의 목소리가 귓가에 생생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쟁 기념관에서 마주했던 낡은 흑백사진 한 장이 떠올랐습니다. 그 안에 담긴 할아버지의 젊은 얼굴과 이름 모를 소녀를 위해 자신의 다리를 희생했던 숭고한 이야기가 제 마음을 다시 한번 뜨겁게 만들었죠. 저는 마침내 알았습니다. 제가 한국에 남아야만 하는 이유는 결코 하나가 아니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것은 위험하다는 편견을 깨고 얻어낸 안전하게 숨 쉴 수 있는 일상의 이유였습니다. 세계가 몰려드는 기회의 땅에서 제 꿈을 펼칠 수 있는 이유이기도 했습니다. 이 나라는 은혜를 잊지 않는 기억의 이유를 제게 가르쳐 주었고, 가족처럼 품어주는 공동체의 이유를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세계의 중심에서 역사를 증명할 수 있는 바로 그 이유 때문이었습니다.